박정재 out of bound 시작하겠습니다. 자, 신재용, 아, 갖다 쳤 미드, 미드슛 좋은데요. 아, 들어갑니다. 이게 아까 그 자유투가 한 개라도 들어갔어야 된다는 이유가 바로 이 부분이었는데요. 아, 네, 삼십구 대 삼십오입니다. 승부의 여, 승리의 여신이 이제 케이저를 향해서 웃음 짓고 있어요. 자, 이제 한번 양쪽, 자, 이제 셀즈 한번 벤치를 한번 여기 클로즈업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케이저 벤치도 한번, 네, 이렇게 해보는 것도. 야, 네. 이 시간 되면 벤치에 머리가 아파요? 보통은 팬자리 최고인데. <laughs> 계속 가보겠습니다. 자, 셀즈가 작전 타임에 한 개가 여유가 있나요? 아, 약간 셀즈랑 케이저 한 개씩 여유가 있는지 모르겠네. 아, 시간이 너무 delay 되고 있어요. 아, 운영석에서 안 좋아. 보지만 잡아줍니다. 빼고, 아, 너 들어갑니다. 김영현 파울입니다. 아, two shot 주어집니다. 김영현 오늘 좀 몸이 가벼웠거든요. 보겠습니다.
정재영 나이스 비요.
오반치?
아, 이거 전반에 네 개인데 이제 동영상 한번 보려고 세 개인데.
그거 안 나와.
안 나와?
자, 김영현 선수 잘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들어가겠죠. 잘. 아, 들어가집니다. 자, 이제 김영현 선수 무조건 넣어주면요, 양쪽 한 번씩 공격이거든요. 그러니까 충분히 이거, 이거, 이거 무조건 넣어줘야 됩니다. 김영현 안 들어갔고요. 리바운드를 잤습니다. 이제는 케이저가 이제 팔 분 능선 넘었고요. 김기성
공격 수비 한번 해.
블락이니까, 아, 네, 김도영 선수 어, 억울, 아픈 게 아니라 억울하는 것 같아요. 어, 어, 누워서 지금 아, 아쉬움을 토로하고 있는데 블락 약간 있었거든요. 근데 심판은 네, 파울이 불렀습니다. 자, 이렇게 누워서 무슨 생각할까요? 네, 날아가는 뭘 봤나, 네. 사실 이럴 때 좀 아쉽죠? 양쪽 다. 아. 자, 자유투입니다. 신재용. 네, 미드슛 좋은 선수라서 자유투가 이제 괜찮다고 보고 있는데 다시 자유투 보겠습니다. 자, 빨간 헤드, 헤어밴드 여기 있는데, 아, 헤드밴드에 저 신재용. 자유투는 어떻게 할 것인가?
아, 좋, 좋다고 칭찬하면 안 돼. 그죠? 이렇게 되면은, 어, 세일즈에도 여유가 있습니다. 이제는. 이거 들어가더라도 다음 공격 성공한 파울 작전 할 수 있어요. 심재용 이구입니다. 들어갑니다. 네, 세일즈 작전 타임입니다. 사십사 삼십육이고 남은 시간 삼십 초입니다. 아, 이, 저, 서로 네, 경기 약간 트러블 있었는데요. 이러면 안 되겠죠. 네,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게 머리는 차갑게, 내 가슴은 뜨겁게. 사실 그게 되게 힘들어요. 저도 안 되는데 누구한테 하겠어. 마, 말하긴 좋아, 그죠? 네. 머리 뜨겁고 마음 뜨겁고 가슴 뜨겁고. 아, 네, 살 떨려요? 자, 이제 셀즈의 최후의 종소리가 되겠고요. 케이저는 작전 타임 한 개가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제일 멍청하다 생각하는 팀이 어떤 팀이냐면 사 쿼터 한 삼 분 남았는데 작전 타임 한 개 남아있는 팀들. 정말 어리석은 거죠. 작전 타임을 좀 아낄 필요가 있어요. 작전 타임도 이제 전술 하나인데, 그러니까 셀즈는 잘 쓴 것 같아요. 자, 케이저 한 개 남아있기 때문에 잘 양팀 다 노련하게 벤치 운영한 것 같습니다. 자, 공격합니다. 공격을 제 되도록 빨리 해야 될 것 같고요. 아이고, 타로마 아니겠죠? 김영현! 아, 블락 당합니다! 네, 야, 김영현 블락, 블락 당. 야, 이렇게 되면 이제 한 개만 들어가도 거의 승부가 끝나는 걸로 봐야겠네요. 아. 못나 아쉬웠던 건 아까 이진영의 자유투 네 개가 연달아 놓친 부분. 네, 셀즈로서는 정말 뭐 행복입니다. 넘어갑니다, 승부가. 아, 심재용, 네, 이 한 개가 이제 저거죠. 살 떨립니다. 아, 들어갑니다. 이제 작전 타임 없어요, 셀즈는. 진행해야 됩니다. 안 들어갔고요. 네, 끝납니다. 경기 끝납니다. 파울입니다. 네, 푸싱 파울을 저거 했고요. Two shot입니다.
에이, 시합 끝났으니까. 에이, 에이, 리바운드 아무도 들어가지 마. 리바운드
아, 셀즈, 자, 네, 자유투가 못내 통안으로 올 것 같아요. 뭐, 뭐 실책이 승부를 가른다, 자유투가 승부를 가른다는 말이 많이 하는데, 네, 자유투가 승부를 갈랐습니다. 신재영 선수 이제 이제는 자유투 넣, 넣겠죠. 아까 이제 심적 부담 있는 자유투는 아니거든요. 지금도 못 나오면, 네, 오늘 집에 가서 자유투 천 개 던지기. 네. 던져야겠는데요. <laughs> 신재영, 네, 빨간 헤어, 빨간 헤어, 헤어, 여기 헤드밴드보다 자유투 연습이 더 중요한 선수입니다. 들어갑니다. 이제 끝났어요. 사십이 대 삼십육, 남은 시간 오 점 오 초. 아, 끝납니다. 네. 뭐 느라고 있죠, 저거 합니까? 보여주세요. 네, 사십이 대 삼십육으로 여기 케이저가 승리하면서 결승에 진출합니다. 축하드립니다.